오늘은 어, 미실나무 옮겨 심으면서 가지를 잘라야 돼서 가지를 잘랐어요. 아까워서 이거를 한 1시간, 두 시간 물에 담궈 놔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요. 한 삼십 분 정도 담궈 놓은 것 같은데 이렇게 삽목을 하려고요. 작년 가을에 삽목한 거는 어, 지금 보니까 싹이 났어요. 버리는 것보다는 나을 것 같아서 살든 죽든 이렇게 꽂아놔 보는, 보는 겁니다. 이게 어, 여기 싹이 났어요. 벌써. 어, 손이 창피하네. 음, 뭔 말 하려다 까먹었네 또. 아, 요 뿌리 발근제 바르면은 삽목률은 거의 백 퍼센트는 안 돼도 팔, 팔, 구십 퍼센트는 되는 것 같더라고요. 겨울이라든가 그럴 때는 모르겠고 삽목철에 봄, 가을로. 그래서 저는 버리니까 이게 삽수가 많아도 버리기가 너무 아까워요. 그냥 놔두면 또 너무 가지가 무성해서 벌레 생기고 그래서 적당하게 가지를 잘라줘야 돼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버리기가 너무 아까워서 삽목을 하는데, 뭐 요거 요거 요것도 이거 작년 가을에 한 것 같은데, 미실나무 같은데 사랑 사랑 같아요. 오늘 보니까 아, 여기저기서 그냥 싹이 올라오는 게 많아요. 미실나무인지 무슨 나무인지는 몰라도 다니면서 삽목을 많이 했답니다. 아까워서 버리기가 너무 아까워서. 이거 어디 갔어? 또. 아, 이거 아깝다. 남았다. 요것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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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년에 한 건데 싹이 났어요. 요것도 작년에 한 거예요. 요거 요것도 작년에 한 거고, 요것도 여기 수국이 올라오고 있고, 저기도 수국이 올라오고 있고, 아, 어딘가에 아, 엄청 많이 이렇게 해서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말이 자꾸 하다 말고 다른 거 하고 다른 거 하고. 요것도 요것도 이름 까먹었네. 아, 이것도 엄청 예쁜 건데 이것도 제가 삽목을 했어요. 다. 아유, 삽목을 했는데 어, 이렇게 아우, 이게 이름, 아우, 여기 이름이 수숙, 수숙다리라 그랬나 뭐라 그랬나. 이거는 쑥이 아니라 국화, 국화인데, 아, 요렇게 다 비지고, 어머나, 오, 웃을 일이, 여기 오면 웃을 일이 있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내일 영하로 떨어진다 그러긴 했는데, 아, 어, 요거, 요거도 있어요. 이것도 수국인데 이거는 산수국 같아서, 산수국은 꽃이 다 피어요. 물이 올라서, 아휴, 근데 통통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산수국은. 아, 요거는, 아, 한 오 일 전에 와서 삽목한, 아, 라임라이트 목수국인데, 아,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라나. 조금, 아, 요렇게 물이 오르는 것도 있고, 아, 죽으면 죽는 거고 살면 사는 거고. 어머나, 이거 아, 삼색조팝이 이렇게, 아, 삼색조팝, 삼색조팝은 꽃도 예쁘지만 잎, 잎이 너무 예뻐요. 어머, 요거 요거 어, 이게 뭔가 제가 삽목한 것 같은데, 이게 미실나무 삽목한 것 같은데 밟고 다녔어요. 어머나, 이게 미실나무인지 아나벨 수국인지. 오, 이게 어머나, 여기도, 와, 삽목을 하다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어디 했는지도 몰라요. 막 밟고 다녔더니 요거는 살았어요. 이렇게 요거 요거 이거는 죽고. 어머나, 이게 모르고 막 밟고 다녔어요. 아, 이것도 가을에 삽목한 건데 이렇게 여기 어머나 이렇게 요거는 어머 요거 요렇게 밟고 다녀서도 뿌리가 있으면은 나요 다.